오늘은 가톨릭 교회 안에 있었던 가장 엽기적인 역사적 사건에 대해 고백하며 정의를 외면한 대가에 대해서 함께 바라보고자 합니다. 팔백구십일 년 백십일 대 교황으로 포르모소가 선출됩니다. 이때까지는 우리가 알던 중세 교황권이 완전히 확립되기 이전으로 교황은 동로마를 비롯한 프랑크 왕국, 신성 로마 제국의 눈치를 보는 허약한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포르모소 교황은 이탈리아의 군주이자 신성 로마 제국 황제였던 스폴레토의 귀도 삼 세를 견제하고 있었죠. 그는 귀도 삼 세의 세력을 몰아내기 위해 동프랑크의 왕 아르눌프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아르눌프 왕은 포르모소 교황의 요청으로 이탈리아를 침략하게 되고 귀도 삼 세는 이 사건으로 교황에게 뒷박을 친 나머지 화병으로 죽고 맙니다. 포르모소 교황은 로마에 당도한 아르눌프 왕에게 성 베드로 대성전에서 신성 로마 제국 황제의 관을 씌워주고 그를 황제로 선언합니다. 그리고 팔백구십육 년 사월 포르모소 교황이 선종합니다. 그런데 귀도 삼 세의 아들 스폴레토의 람베르토 이 세가 다시 권력을 잡으면서 상황이 또 급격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람베르토 이 세는 아버지의 복수를 하겠다고 죽은 포르모소 교황을 처벌할 것을 당시 교황 스테파노 육 세에게 명령합니다. 자신을 교황으로 밀어줬던 스폴레토 가문의 황제가 압박을 가하니 스테파노 육 세 교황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는 의로운 행동이 아닌 것을 알면서도 결국 자신의 권력을 위해 전 전임 교황 포르모소의 무덤을 열고 시신을 세워두고 재판을 하게 됩니다. 팔백구십칠 년 스테파노 육 세는 람베르토 이 세에게 잘 보이기 위해 죽은 포르모소 교황의 시신에 대고 그의 죄를 열거합니다. 포르모소 교황은 감히 교황 자리를 불법적으로 탐했다는 이유로 유죄 판결을 받고 교황으로서 행했던 모든 업적이 부정당하게 됩니다. 유죄 판결 직후 포르모소 교황 시신에 입혀졌던 교황제의가 벗겨졌고 교황으로서 축복을 내렸던 세 손가락이 도끼로 잘려나갑니다. 그리고 그가 서품했던 모든 사람들의 사제직이 박탈되고 그의 시신은 테베레강에 던져집니다. 며칠 뒤 교황의 주교좌 성당인 라테란 대성당이 지진으로 크게 무너집니다. 사람들은 하느님의 진노라고 수군거렸죠. 그런데 포르모소 교황의 모든 업적이 무효화되면서 스테파노 육 세 교황의 교황직도 박탈됩니다. 스테파노 육 세에게 주교 서품을 준 교황이 바로 포르모소 교황이었거든요. 스테파노 육 세는 그해 여름 교황직에서 쫓겨나 유폐된 다음 얼마 안가 암살당합니다. 불의한 재판을 요구했던 람베르토 이 세 역시 팔백구십팔 년 암살당합니다. 다행히도 테베레강에 던져진 포르모소 교황의 시신은 사람들에 의해 몰래 안장되었다가 교황으로서의 명예가 복권된 이후 다시 성 베드로 대성전 지하 묘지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중세 가장 엽기적이었던 재판, 포르모소 교황 재판 사건. 불의에 동조하고 복수에 눈이 먼 스테파노 육 세와 람베르토 이 세를 보며 우리는 오늘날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만일 스테파노 육 세가 권력에 동조하지 않고 불의에 no라고 외칠 수 있었다면 그는 역사에서 다른 평가를 받지 않았을까요? 중세의 엽기적인 재판을 되돌아보며 교회 역사의 부끄러움을 고백함과 동시에 우리 안에 자리한 추악한 복수의 마음과 불의에 대한 동조를 부끄려봅니다. 가톨릭은 그리스도교인들의 사이에서 진리 추구 명목으로 행한 폭력, 그리고 모든 적대적 의식으로 자행한 모든 것들에 대해 용서를 구한다. 이천 년 삼월 십이일 참회의 날을 선포하며 이백육십사 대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